안녕하세요. 오늘 여기서는요, 시장을 이끄는 주도주를 정말 프로처럼 찾아내는 아주 구체적이고 실용적인 투자 루틴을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건 뭐 이론이 아니고요. 당장 오늘부터 따라할 수 있는 진짜 실전 방법들이에요. 아시다시피 시장의 종목이 수천 개잖아요. 매일같이 오르는 주식은 눈에 보이는데 막상 내가 사려고 하면 도대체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하죠. 이 수많은 선택지 속에서 그냥 그런 종목 말고 정말 크게 갈 수 있는 진짜 주도주를 딱 가려내는 것. 이게 바로 우리 투자자들의 성공을 가르는 핵심 질문 아니겠어요?
자, 그럼 그 해답을 찾으러 가볼까요? 주도주를 찾는 가장 강력한 신호 중 하나는요, 바로 특정 차트 패턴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면서도 신뢰도가 정말 높은 패턴, 바로 손잡이 달린 컵 패턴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보세요. 전설적인 트레이더 마크 미너비니도 이 패턴의 중요성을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가장 흔하고 찾기 쉽고 또 믿을 수 있다. 바로 이 세 가지 특징 때문에 우리가 주도주를 찾을 때 가장 먼저 장착해야 할 무기가 되는 겁니다. 패턴 모양은 이름 그대로 아주 직관적이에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다가 회복하면서 U자형의 둥근 컵 모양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에서 짧게 조정을 받으면서 손잡이를 형성하는 거죠. 바로 이 손잡이 부분이 에너지가 꽉 응축됐다가 폭발하기 직전 우리가 찾던 바로 그 결정적인 매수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컵 모양이 보인다고 해서 무조건 매수 버튼을 누르면 절대 안 됩니다. 이 체크리스트를요, 마치 파일럿의 비행 전 점검표처럼 생각하셔야 해요. 이 네 가지 조건을 통과하지 못하면 이륙시키면 안 되는 거죠. 자, 첫째, 이미 상승 추세에 올라탄 주식인가? 둘째, 최소 칠 주 이상 충분히 에너지를 다졌나? 셋째, 시장 전체보다 더 힘이 센가? 마지막으로 변동성이 안정적으로 줄어들고 있나? 이 네 가지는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변동성 감소 패턴, 브이씨피가 뭐냐면요. 주가가 처음엔 크게 출렁이다가 점차 그 움직임의 폭이 작아지는 걸 말해요. 마치 용수철이 꽉 압축되는 것처럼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 팔려는 사람들의 힘은 거의 다 빠지고 이제 사려는 사람들의 힘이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
자, 이거 정말 중요한 꿀팁인데요. 어쩌면 함정을 피하는 비법일 수도 있겠네요. 똑같은 손잡이라도 좋은 손잡이와 나쁜 손잡이가 있다는 거예요. 왼쪽처럼 주가가 안정적으로 옆으로 가거나 살짝 아래로 조정받는 정상적인 핸들은 매수 에너지가 잘 모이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그런데 오른쪽처럼 손잡이가 위로 치솟는 쐐기형 핸들은 매수세가 너무 조급하고 불안정하다는 뜻이라서 오히려 곧 힘이 빠질 수 있는 약세 신호거든요. 이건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개별 종목, 그러니까 나무를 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럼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 시장 전체, 숲을 보는 법으로 넘어가 볼게요. 왜냐하면 최고의 주식은 절대 혼자 움직이지 않거든요.
또 다른 전설적인 투자자죠. 제시 리버모어의 이 말은 투자의 본질을 그대로 꿰뚫고 있습니다. 돈의 흐름이 가장 강하게 몰리는 업종, 즉 가장 뜨거운 파도가 밀려오는 곳을 찾고 그 안에서 가장 힘센 주식, 최고의 서퍼를 골라야 한다는 겁니다. 역풍을 맞서 싸우는 게 아니라 시장의 거대한 파도에 그냥 올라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아무리 개별 종목 차트가 좋아 보여도 그 주식이 속한 산업 전체가 시장의 외면을 받고 있으면 혼자 힘으로는 멀리 가기 어려워요. 반대로 시장에 돈과 관심이 쏠리는 산업 그룹에서는요, 여러 종목이 함께 날아오르면서 훨씬 더 큰 기회를 만들어냅니다. 자, 말로만 하면 와닿지 않으니까 실제 예를 한번 보죠. 이 세아베스틸의 주간 차트인데요. 정말 강력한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죠? 이것만 보면 와, 이 주식 좋네 하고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하지만 이건 아직 나무 하나를 본 것에 불과합니다.
자, 이제 시야를 조금 넓혀볼까요? 같은 철강 업종의 다른 종목, 휴스틸입니다. 어떠세요? 놀랍도록 비슷한 시기에 거의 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한 것처럼 강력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그리고 여기서 세 번째 퍼즐 조각을 맞춰보면 그림이 딱 완성됩니다. 한국주철관 역시 마찬가지죠. 이렇게 여러 종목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동시에 강한 움직임을 보인다? 이게 바로 개별 기업의 호재를 넘어서 철강이라는 산업 전체에 돈이 몰리고 있다는 가장 명백한 증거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은 바로 이런 그룹 액션, 즉 집단적인 움직임인 거죠.
자, 그럼 지금까지 배운 패턴과 산업이라는 두 가지 개념을 합쳐서 우리가 매일 그리고 매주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 그러니까 투자 루틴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매일 실천할 가장 중요하고 강력한 습관은요, 바로 오십 일 신고가 종목들을 매일 확인하는 겁니다. 일 년 신고가도 물론 좋지만 오십 일 신고가는 최근 약 두 달 반 동안 시장에서 가장 강한 힘을 보여준 신흥 강자들이거든요. 그래서 시장의 새로운 주도주를 남들보다 한 발 앞서 포착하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방법은요, 놀랍도록 간단합니다. 쓰시는 에이치티에스에서 신고가 신저가 화면을 여세요. 보통 화면 번호 공일육일 뭐 이런 곳에 있죠. 그리고 기간을 오십 일로 설정하고 검색. 자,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마법 같은 마지막 단계가 남았습니다. 검색된 결과를 반드시 업종별로 묶어서 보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검색하면 바로 이런 긴 목록을 보게 될 거예요. 수많은 종목들이 쫙 나열되어 있죠. 처음엔 아, 이걸 언제 다 보나 싶을 수도 있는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에겐 이 혼돈 속에서 보석을 찾아낼 업종이라는 아주 강력한 필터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검색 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이 세 단계로 아주 명확하게 정리됩니다. 첫째, 신고가 목록을 훑어보면서 유독 눈에 많이 띄는 주도 업종을 찾아내고요. 둘째, 그 업종에 속한 다른 종목들 차트도 같이 보면서 우리가 앞에서 확인했던 그룹 액션이 진짜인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그 업종 내에서 가장 힘이 센 후보들 차트를 열고 우리가 배운 바로 그 손잡이 달린 컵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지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찾아내는 겁니다.
매일의 루틴에 좀 익숙해졌다 하시면요. 주말에는 조금 더 시간을 내서 두 가지 보물을 추가로 찾아볼 수 있습니다. 폭발적인 상승을 예고하는 High Tide Flag 패턴이랑 시장에 새로운 에너지가 들어오는 신규 상장주 목록이죠. 이 강력한 무기들은 다음 기회에 더 자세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도주를 찾는 아주 강력하고 체계적인 지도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지도를 가지고만 있는다고 목적지에 저절로 도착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진짜 변화와 성공은 그 지도를 들고 매일 한 걸음씩 내딛는 꾸준한 실천에서 비롯됩니다.
이 지식은 이제 온전히 여러분의 것입니다. 오늘 배운 이 루틴을 당신의 투자 습관으로 만들 준비 되셨습니까? 매일 단 십 분, 이 작은 실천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첫걸음이 될 겁니다.